안녕하세요. 요리조리 먹방 창아입니다.
나 어저께 혼났어, 구독자한테.
왜요?
그 요즘 요리를 안 하고 반조리 제품으로 <laughs> 많이 한다고.
네.
어, 왜 요즘 요리 안 해요? 그래가지고
음.
할 말이 없지 뭐. <laughs>
아, 그래서 이제 요리를 시작하려고 해요?
예, 하잖아요. 했잖아요. 어제도 하고 오늘도 했잖아요.
아, 그쵸.
예. 그리고 오늘 왜 숟가락 안 챙겼어?
숟가락이요? 그럴 수 있어요.
여기. 숟가락, 어, 오늘 되게 춥죠? 생각보다.
어제 밤에 운동하는데 너무 춥더라고요. 바람이 불면서.
어제 운동했어요? 왜 티가 안 나지?
응? 너무 아침이라.
예?
너무 아침이라 그래.
하루하고 원래 티 안 나는 거야.
아, 그럼요.
예. 삼삼삼 운동 법칙 몰라요? 삼삼삼.
몰라.
예? 운동할 때는 삼 세트씩. 예? 그리고 일주일에 삼 일 이상 삼 개월 후에 효과가 난다는.
아, 이거 안 되나?
<laughs> 아니, 잔소리도 아니고 내가 알려주는 거 아니야. 예? 그리고 옛날에 내가 뭐 했어요?
네.
네, 예, 알겠습니다. 시작할까요? 아이, 짜증나. <laughs> 어, 오늘 뭐 먹는지 얘기도 안 했어?
낙지 볶음에 쭈꾸미도 들어갔나요?
네. 아니?
음.
낙지만.
낙지만. 그리고 반숙 후라이.
그렇죠. 김.
김.
음. 오케이.
아이고,
지난번에 나한테 재채기 한다고 뭐라고 했죠?
미안합니다.
알겠습니다. <laughs>
<laughs>
배에서 꼬르르륵 소리가 나요.
저도 먹으면서 너무 맛있어가지고
들렸어 소리? <laughs> 아, 나 소리 들렸다 진짜.
내 배에서도 소리가 나요.
아, 진짜? 아, 꼬르륵 소리가 나는 거여서 아, 이거 오디오 속에 들어가겠는데 <laughs> 계속 그래가지고 한 막판쯤에 이렇게 막 마지막 그 긁어 먹을 때 거기서 꼬르륵 이러는 거야.
네.
아, 소리 들어갔을 것 같아.
아, 그럴 수 있어요.
작은 소리 들어가. 참기름이니까 좀 낫죠?
그쵸? 훨씬 더 고소하고 확실히 맛있어요.
음. 원래 참기름을 이제 모르겠어. 저는 어떻게 배웠냐면은 불로 가열하지 말라 그랬어, 참기름을.
음,
근데 하면서 조금 넣었어요, 제가 사실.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이제 저기를 더 넣었던 게, 하도 뭐 내가 지금 뭔 얘기하는지 모르겠지만 참기름을 마지막에 넣는 이유가 두 가지가 있었대. 조리하는 과정에서 넣으면은 참기름 냄새가 날라가고,
음,
그리고 또 조리하는 과정에 넣으면은 참기름을 한 번 원래 이제 이거를 어떻게 보면 미리 이제 한 번 더 저기를 한 거잖아요. 불로 가열을 한 거잖아요, 만들 때. 그래서 두 번 가열을 하게 되면은 이게 잘못, 자칫 잘못하면 탈 수도 있어가지고 가열할 때 넣는 게 아니라고 하더라고.
네. <laughs> 네.
<laughs> 안 궁금, 그죠? 어.
안물 안공.
이걸 요즘 티엠아이라고 하네?
안물안궁.
아, 아, 그래? 아, 알았어. 신세대네. <laughs> 맛있게 먹었으면 됐지 뭐.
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.
기계적인 답변. <laughs>
<laughs> 어제하고는 다르게 정말 맛있게 먹었어요.
어제 뭐 먹었는데?
어제 마라탕이요.
어, 마라탕 별로였어?
그게 마란가 하지 마란가.
아, 대답하지 마라. <laughs> 알겠습니다.
<laughs> 잘 먹었습니다. 최고.